오케이. 오늘은 녹화가 터지지 않았습니다. 말했다시피 새벽에 좀 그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버렸어요. 아, 근데 지금 정리한 상태인데도 모자라서 오늘 밤에도 좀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정리. 자, 우차차. 근데 진짜 밖에 시끄럽긴 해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조금 시청에 그 유의가 할 것 같긴 한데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내일도 있으려나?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딱 설날에 가실 것 같아요. 아, 설날이 추석. <laughs> 설날에 가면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추석에 가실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아이씨. 설날 되게 <laughs> 미쳤다. 와, 몇 개월 진짜 미쳤다. 아, 뭐, <laughs> 아니에요. 대충 4개월 나왔다고? 돌겠네. <laughs> 돌겠네. 아무튼, 오! 윷놀이. <laughs> 아, 좋다, 여러분들. 잠깐만요. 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끝나자마자 하나 생겼다. 아니, 할 수 있고 아닐 수 있어. <laughs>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. <laughs> 되면 알려줄게요. 방금 연락이 왔어. 으차! 내가 조금 늦게 봤네. 자. 윷놀이 합방인가요? 아, 가능하면 하려고요. 오! 좋아. 아, 어. 오, 그것도 좋아. 야, 윷놀이 합방 될 것 같아요. 야, 씨. 고다, 고! 윷놀이 합방 나쁘지 않은데요? 내가 또, <laughs> 제가 또, 시골 버프를 받아서, 몇 세?
아, 잠깐만. 오케이. 4인 합방인가요? 네, 사인 합방. 오. 오. 근데 내가 너무 갑작스럽게 연락해서 여러분들 내일로 미뤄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. <laughs> 너무, 너무 갑작스럽게 연락해서 <laughs> 진짜 갑작스럽게 연락했거든요. 오케이. 오케이, 나도. <laughs> 네. 오케이. 잠깐만. 아, 누가 있을까? 잠깐만. 한 명을 각자 찾아보기 했거든요, 여러분들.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<laughs> 어떻게 할까? 우선은 지금 당장 가능할 것 같은 사람을 모르겠네. <laughs> 확실히 나 너무 나빴네? <laughs> 나 너무 나빴어. 나 지금 연락한 친구한테 너무 나빴을지도 몰라. <laughs> 에헤. <laughs> 네, 대면 좋으니까 한번 물어볼까? 오. 뭐야? 뭐야? 뭐야, 미쳤다. 아니, 이런. 아니, 뭐냐고. 히힝. 잠깐만요. 내가 <laughs> 네로한테 추석 인사를 보냈어. 근데 네로가 그러니까 그 뭐지, 선물이랑 같이 보냈더니 네로가 나한테 와인 선물 줬어. 술방할 때 먹으래요. <laughs> 야, 네로한테 물어볼까? 네로야, <laughs> 혹시 오늘 시간 여유가 있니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난 너무 행복해.
응애 소리 너무 나요? <laughs> 예. 내로. 아, 난 아니야. 난 8시에 운동해야 해서. 난 지금 한 8시 전에 윷놀이 같이 하고 있다. <laughs> 응애 소리 재밌다고요? 아, 인사시켜 드려볼까요? 아니야, 근데 지금은 안 돼. 아, 지금은 너무 애가 너무 아무 말이나 해요. 나중에 크고 나면은 괜찮겠지만 지금은 진짜 아무 말이나 해요. 아니야. 아, 예. 아, 목소리가 비슷하다고요?
채찍으로 때려서 불붙은 링 넘게 하자.
누구요? <laughs> 제요? <laughs> 미쳤어요? <laughs> 천재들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조금 <laughs> 서커스단? 나 근데 그거 보긴 했어. 한국에도 서커스가 있대요, 여러분들. 한국에도 서커스가 있대. 어? 동춘 서커스가 뭐야? 동춘 서커스? 잠깐만. 동춘 서커스. 어? 야, 이게 뭐야? 나 이거 처음 봐요. <gasps> 이게 뭐야? 나 이거 처음 봐요. 야, 한국이에요? 잠깐만 보여줄게. 잠시만요. 이게 한국이라고? 씨. 너무 신기하다. 이게 한국이래요, 여러분들. 헉, 이게 한국이라고? <laughs> 이게 한국이래. 야, 너무 신기한데? 나 서커스 본 적 없어. 나 서커스 본 적 없어.
와. 와. 아, 뭘 입단을 해요? <laughs> 야, 너 너무 신기하다. 이게 너무 신기하다. 역사가 있다고요? 와, 2020년에도 TV에 나왔대. 4년 전에. 헉, 굿바이라고? 사라졌나봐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와! 어? 끝났다고? 2009년에요? 왜 2020년에는 뭐지? 살았다고요? 동춘 서커스가 살았대요. <laughs> 2009년에 동춘 서커스가 마지막 <laughs> 공연을 했는데 갑자기 2009년 12월에 노동부에서 월급을 지원해줘가지고 살았대요. 그래서 20년에 나온 거구나. 와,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종류. 그래서 이거 종류야 아니야. 본 사람 거의 없다고요? 오, 신기하다. <laughs> 그래도 이게 종류야 아니야. <laughs> 있는 거야 아닌 거야. 와, 미쳤다. 야, 나 너무 너무 놀랐다. 야, 이런 게 한국에 있구나. 지금 어디 한 군데 정착했다고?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경기도 안산에 있대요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공연 일정도 있대요. 야, 너무 신기하다. 애완견 입장이 가능하대요. 와, 미쳤다. <laughs> 애완견 입장이 가능하대요. 대형 냉방기 에어컨 가동 중이래요. 와, 미쳤다. 전국에도 출장을 다닌다는데요. 야, 비바람이 불어도 야, 공연한대요. 야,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와, 너무 신기하다. 와, 야, 2040년까지 공연할 거래요. 미쳤다. 자존심을 걸었대. 99년의 역사와 자존심이 있다고. <gasps> 미쳤다. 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<gasps> 나 너무 충격이야. 나 있는 줄 몰랐어. 야, 여기를 40년까지 그걸 받았나봐요. 아까 제가 말한 주소에? 거기에서 40년까지 대여를 했나봐. 그래가지고 여기서 주기적으로 공연을 하나봐요. 모르겠어. 지금 <laughs> 살짝 사람들, 손님들 뒤에서 사진 찍은 것 같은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은 것 같긴 한데 <laughs> 젊은 사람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젊은 사람보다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시긴 한데 얼핏 봐도 어르신분들이긴 한데 와, 너무 신기하다. 한국에 이런 게 있었구나. 야, 나 너무 너무 놀랐다.
와, 와, 근데 공연하는 사람은 또 젊은 사람일 거 아니야? 그게 너무 신기하다. 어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<gasps> 야, 야, 이게 뭐야? 야, 이거 봐. 야, 이거 봐, 여러분들 이거 봐. 미쳤다. 이거 보여요? 이 누구야? 뒤에 서 있는 사람? <laughs> 이 사람이 지금 이거 전부 다 지탱하고 있는 거야? 누가 이거, 저 이거, 이분이 아닌 거죠? 이분. 이분은 여기 이렇게, 이렇게, 저 이렇게 있는 분인데 여기 뒤에 있는 분의 얼굴이 없어. <laughs> 야, 와, 미쳤다. 야, 어떻게 했지? 이거 어떻게 했어요? 한 사람이라고요? 이게 다 한 사람이라고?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마! <laughs> 합체한 거라고요? 아, 다리미 미쳤는데? 와, 진짜 미쳤는데? 와, 진짜 완전 미쳤는데? 나 너무, 와, 너무, 야, 이게 합성이라고요? 합성 아니야? 이거 봐, 이거 봐, 얘들아. <laughs> 이거 공연할 때 이러고 있대. <laughs> 합성 아니래. 공연할 때 이러고 있대. 공연할 때 이러고 있대. <laughs> 미쳤다, 진짜 미쳤다. 와. 야, 너무 미쳤다. 야, 이거 봐. 와, 이거 봐. 이건 뭐야? 이건 진짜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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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 정도는 돼야 서커스? 나 서커스라는 걸 지금 머릿속에서 지금, 와. <laughs> 야, 이거 봐! 이건 사진이겠죠? 이거 뭐야, 이거 뭐, 이거 뭐. 나 너무 신기해. 아, 저거 접쇠 아, 접쇠. <laughs> 아, 이거 접쇠 붙인 거라고요? <laughs> 아, 이거 접시를, 아, <laughs> 붙인 겁니까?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마. 차라리 자석에 자석이라고 해. <laughs> 차라리 접시에 자석을 붙였다라고. <laughs> 야, 사자가 링을 통과하는 게 아니었다고? 동춘 서커스 동물 없나? 동물? 야, 잠깐만. 야, 뭐야, 잠깐만. 코끼리가 있다고요? 한국에요? 아니죠? 이건 아닌 거겠지? <laughs> 이건 아닌 거겠지? 이건 <laughs> 아닌 걸 거야, 그치? 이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? 아, 오, 외국 서커스야? 아, 외국 서커스야? 아, 오케이. <laughs> 오, 아, 한국에서는 요런 거밖에 못한대요. <laughs> 이런 거밖에 못한다고 합니다. 와, 잠깐만. 사자가 불붙은 링을 통과하는 게 아니고 진돗개가 불붙은 링을 통과하는 거예요. <laughs> 사자가 없으니까. <laughs> 진돗개가! 진돗개의 불붙은 링을 가독해. <laughs> 와.
코끼도 채찍으로 때리면 저런 거 다 할 수 있음.
시끄럽습니다. 뭘 채찍이니, 시끄러. <laughs> 뭘 채찍이니? 와, 근데 나 너무 신기한 게 있는데, 여러분들. 아니, 해외에서는 진짜 서커스에서 곰을, 야, 이게 뭐지? 해외 서커스는 곰을 사육하는데요? 이게 뭐야? 나 너무 너무 신기하다. 너무 충격적이다 지금. 이래도 안 죽나? <laughs> 안 죽나? 안 죽나? 안 죽어? 미쳤다. 해외 서커스가 우리나라 왔을 때 보여줬다고? 해외 서커스가 우리나라에도 왔어요? 또 언제 온대요? <laughs> 또 언제 오는 거야? 와씨. 야, 해외 서커스는 이런 것도 보여주나봐. 코끼리가 이렇게. 야, 잠깐, 코끼리 등뼈 부러지겠는데요? 아닌가? 왠지 등뼈 부러질 것 같은데. 괜찮은 거야? 아닌가? <laughs> 저 곰이랑 쿠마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요? 글쎄, 쿠마는 누구야? 코끼리. 야, 근데 진짜 나 지금 가슴이 뛰어. <laughs> 나 서커스 보고 싶어. <laughs> 해외 서커스 한국으로 공연 안 와요? 해외 서커스 내한 안 해? 내한 안 합니까? 내한 안 해요? 내한 공연 태양의 서커스를. 오, 뭐야? 2023년에 했다는데요? 어? 작년인데요? 작년인데 동물을 하진 않고 동물 모형을 하네요? <laughs> 동물 모형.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에서 장대 타도 뭐. <laughs> 아, 진짜요? 와, 태양의 서커스요? 태양의 서커스, 태양의 서커스 내한 언제 또 안 해요? <gasps> 야, 잠깐만! 2024년 1월에 했대! 부산에서! 아니, 올해 1월에 했다는데요? 아니, 야, 나는 이거를 관심이 없었어. <laughs> 오, 광고를 열심히 안 했다고? 이땐 관심이 없었어. 오. 와, 이거 봐. 야, 이거 봐. 야, 서커스가 아니고 뮤지컬 공연 같은 거 아닌가? 서커스야, 이게? <gasps> 뭐야? 미쳤다. 야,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? 이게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서커스래. 봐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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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그냥, 예. 이게 서커스래요.
와! 야. 와, 이게, 우와, 너무, 너무 예술인데, 이거는? 공연이잖아. 아, 뭐지, 서커스가 공연이긴 한데, 뭔가 좀, 뭐지, 서커스란 느낌이랑 조금 다른 느낌 같아. 뭔가 둘이 그 뭐지? 그 뭐지, 피겨스케이트 하는 느낌, 그런 거 알죠? <laughs> 두 명이서 그 남녀 공연하는 그런 느낌이야. 그치? 예술. 맞아. 그런 느낌. 그 얘기만 하려고 그랬어. 우와! 뭐냐고! <laughs> 야, 미쳤다. 와. 야, 나 너무, 너무 무섭다. 이거 너무 재밌다. 너무 무섭다. 이거 봐, 여러분들. 이거 봐. 이거 100m, 아니, 100m는 아니군요. 10m 위에서 지금 막, 이거 봐. 10m 위에서 이렇게 이 사람들이 뭐 하냐면요. 이 사람들 이거 안 돼요. 야, 10m 위에서 이 사람들 이거 안 돼요. 야, 미쳤다. 미쳤어. 진짜 미쳤다. 근데 이 아저씨 옷 입고 있는 거 맞니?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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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 봐. <laughs> 옷 입고 있는 거겠지? 전신 타이즈 같은 걸 겁니다. 전신 타이즈. 색깔이 조금 이상해서 그렇지. 전신 타이즈일 거예요. 전신 타이즈야. 전신 타이즈. 담력이 어마무시하다고? 카레이도스타를 정주행하잖아. 왜 카레이도스타가 뭔데? VOD로 볼 수 있다고요? 아니야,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돼. 코끼리가 찾아야 돼. 코끼리 찾아오는 무대는 안 하나? <laughs> 이건 동물이 안 찾아온 무대인가 봐요. 동물이랑 안 왔나 봐. 나 동물 와가지고 동물 무대 보고 싶다. <laughs> 너무, 너무 신기할 것 같아. 서커스 하는 애니라고? 아, 에? 카레이도스타가 서커스 하는 애니요? 나 이름은 들어본 적 있는데 뭐지? 막 그거 뭐지? 이건 줄 알았어. 이거 자동차 경주 애닌 줄 알고 안 봤는데 이름은 들어봤었는데 전혀 볼 생각도 안 했던 이유가 이름 듣고 나서 그 <laughs> 스포츠 그 뭐지 자동차 경주인 줄 알고 내가 안 봤단 말이야. 야, 근데 야, 서커스였단 말이야? 야, 너무 너무 재밌다. 야, 이렇게 좋아하다니라고요? 아, <laughs> 야, 너무 재밌는 걸 어떡해요? <laughs> 너무 재밌습니다. 카레이스 스타? 카레이서 스타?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뭐지? 야, 이게 너무 신기하다. 나 이게 너무 신기하다. 이거 봐. 아, 진짜 이거 너무 서커스야. 아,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와. 야, 이거 봐. 야, 진짜 뭐지? 서커스단들이 아, 애니메이션에서 보는 서커스, 뭔가 만화에서 보는 서커스, 뭐 우리 뇌에 있는 서커스가 딱 이런 느낌인데 진짜 이런 느낌으로 하는군요. 너무, 너무, 너무 귀엽다. 너무 신기해. <laughs> 사진만 보고 신난 거야. 아니, 근데 나 너무 재밌어. <laughs> 와, 나 너무 재밌어. 야, 난 너무 짜릿해요.
아, 나만 너무 지금 신났나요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나만 신났나봐. 아이씨, 너무 신나서 그만. 아, 예. 예. 아, 근데 진짜 너무, 너무 좋다. 요즘은 서커스가 쉽게 보긴 힘들어요. 잠시만요. 잠깐만. 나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 오케이. 즐겼으면 됐다고요? 나만 신났나봐. 알겠어. 예전에는 미국 연예인들이 모여서 서커스하는 공연도 있었다고? 더 재밌는 게 많아져서? 아, 근데 나는 서커스 보니까 너무 좋은데. <laughs> 아니, 근데 사실 다 필요 없고 그 좀 스케일이 큰 아까 전에 그 동물로 하는 게 너무 보고 싶다. 동물로 하는 게 너무 보고 싶어요. 아, 너무 급발진했나봐요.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. 아, 서커스 보니까 너무 급발진하는 건가요? <laughs> 아무튼 쏘리 쏘리. 아하이. 에이야. 서커스. 와. 이건 너무 신기하다. 우설 보고 한번 차분해지자고요? 우설 보고 한번 차분해지라니. 아, 동물 관리가 하기 힘들어서 줄어들었어요? 동물 복지도 그렇고. 야, 나 혼자 신났으니까 내가 알았쇼. <laughs> 이건 뭐냐고요? 몰라요. 동물로 이제 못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에 걸맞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뭔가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이거 많아. 여기도 많아. <laughs> 이거 많아. <laughs> 은근히 재밌어요? 역사와 전통의 서커스. 나는 아, 어, 아, 나 그렇게 크게 나쁜 말 안 하지 않았어? <laughs> 나 크게 나쁜 말 하지 않았어? 나쁜 말 안 하지 않았나? 아닌가? 모르겠다. 방금 전까지 내가 너무 텐션이 높았어가지고. 알겠습니다. 텐션 좀 낮출게요. 그래서 방금 전까지 텐션이 높아가지고 뭐지 좀 조절 좀 하느라 방금 전에 나 뭐라고 했지? 모르겠네. 나쁜 말, 안 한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제주도에서 서커스가 있어요? 제주도 서커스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오. 제주도에도 서커스가 있구나. 야, 이건 뭐야? 이게 뭐야? 이건 뭐야? 여기 안에서 뭐 하는 거야? 재밌다고요? 뭔데? 오토바이? 오토바이? 안에 오토바이 두 대가 들어간다고요? 안 겹치게 오토바이를 타고 뺑뺑 돈다고요? <gasps> 우와! 야, 이게 오토바이였어? 이거 봐. 이게 오토바이였어.
오토바이 타고 빙글빙글 돌다가 마지막에 박으면서 다 터짐.
거짓말 치지 마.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! 거짓말 치지 마! 그러면은 씨 망했겠지! <laughs> 이거 뭘 어쩐지 폭발하더라요. <laughs> 아니 무슨 뭔 말이야! 뭐라는 거야! 아니, 아 잠깐 이거 근데 이거 봐도 되나? 유튜브가 있긴, 아 유튜브가 아닌가? 유튜브 영상 방금 있지 않았나? 뭐지? 아 유튜브 영상이 아니었던 건가? 유튜브 방금 비슷한 유튜브 영상을 본 것 같은데. 유튜브 영상이 있는데 한번 봐볼까요? 오. 유튜브 녹화 끊고? 오케이.